지금부터 초기할 건데 초기할 거예요. 초기하는 거를 한번 전에 지금 치역이 지금 준비 시작할 거예요. 준비 시작. 나는 나 나는 나 힘을 때리네 나니 따디 따디 나니 네네네네네네 아니요. 미안합니다. 뭐요? 지금부터 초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초기하겠습니다.
네.
이거 지금부터 초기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초기하는 거에 해보는 건데. 이거 세일이톤을 먼저 해야 만드니까 치마트도에 나는 한번 소중해.
크리스마스 노래 들려주세요.
나는 이건 아니야. 나는 나 개따 될 거야. 후 나는 나 로또 될 거야. 후 나는 나 춤을 출 거야. 멋지게 존중한 소못타.
우와.
저희 신청곡이요. 울면 안 돼 불러주세요.
신동은 없는데요. 네, 나는 이쪽 이쪽 하는 개니 요거 뭐라기인지 이게 못하긴 차들들 길을 내는 게 내 집이 이런 줄 아니고.
울면 안 돼.
이런 노래는 나 파는데.
울면 안 돼.
이거는 아예 타다와도 없었는데.
이걸 불러야 또 산타 할아버지가 오시지 않을까?
울면 안 돼 불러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있는 사이로. 이거 불러주면 안 돼요?
네.
네. 시작.
준비 시작.
자.
누두
있는 사이로.
아무래도 시작. 뚠뚜이 올려야 뚠뚜이 올려 기쁜 노래 부르던 바이다이다. 뚠뚜이 울려야 뚠뚜이 울려 울떠에 빠이 달려 뚠뚜이 울려 기쁜 노래 부르던 바이다이다.
와! 와, 최고예요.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